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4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것이 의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무로 여겨졌거니와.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루신 말과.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혹시 등가 교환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등가 교환. 같은 크기의 가치를 서로 교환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패드를 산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맞는 값이 매겨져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 값어치만큼의 돈을 지불해야죠. 그래야지 이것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내 것으로 하기 위하여서는 내가 그것에 합당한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아이패드를 과자 한 봉지 값 주고 살 수는 없죠. 이처럼 무엇이든지 그 가치가 매겨져 있으면 그 가치대로 동등한 것을 내가 줘야지 그것을 가져올 수 있는 것. 내가 뭔가 가지려 한다? 내가 뭔가 얻으려 한다? 그만큼의 값을 내는 것이 당연한 원리예요. 아주 당연한 경제적 원리이고 또 윤리적으로도 등가교환은 당연히 지켜져야 할 상식이며 정의입니다. 우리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로서 아주 오래전부터 이 같은 등가교환을 해왔어요. 화폐가 널리 사용되기 이전의 시대, 물물교환할 때에도 내가 옆집에 양을 가지고 오려면, 그 양을 내가 받아오려면 그에 맞는 가격을, 뭐 예를 들어서 닭을 20마리가 됐든 50마리가 됐든 그 값을 치러야지 나에게서도 나가야지 그에게서 나에게 오는 것이죠. 이게 서로 맞지 않다라고 한다면 뭐 어쩔 수 없죠. 싸워야죠. 그러면 이제 물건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혹시 이러한 등가교환의 원리가 작용하진 않을까요? 특히 신앙생활에서 등가교환이 작용하진 않을까? 꼭 이 뭐 등가교환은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기브앤테이크적인 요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토속신앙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내가 열심히 어떤 신에게 빌고 내가 열심히 뭔가에 애쓰고 노력하면 그러면 이제 그 신이 보통 이제 하늘이 그러죠. 감동을 해서 그에 대한 보응을 해준다. 이 토속신앙의 기본적 개념이에요. 반대로 생각하면 내 정성이 부족하면 복이 아닌 화가 나에게 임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혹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초라한 결과물을 받을 수도 있겠죠. 사실 이게 토속신앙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종교들에게서 이러한 개념이 있어요. 내가 한 만큼 받는 것. 그래서 열심히 해야 하는 것. 자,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신앙에서는 어떨까요? 여타의 종교들과 우리가 이 우리의 신앙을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그런 비슷한 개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꽤 있음을 보게 됩니다. 흔히들 이제 기복신앙으로 얘기하는데 복이라고 하는 좋은 결과물을 얻기 위하여서 이를 목적으로 기도하거나 노력하거나 헌신하는 신앙. 이것은 예수님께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고, 예수님 믿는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고 말해왔고 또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여기서 제 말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열심히 기도하고 뭔가 주님을 위해서 노력하고 헌신하는 삶이라는 것이 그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좋은 거죠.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이걸 왜 하느냐라고 하는 동기에 있어서 이게 이제 기복신앙적인 원리가 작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을 빌기 위한 신앙이 되면 안 된다. 하지만 우리는 복을 빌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 자체가 그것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내가 섬기는 그분 앞에 내가 그분의 복을 받아들이는 것이 옳기 때문이죠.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우리는 왜 열심히 기도하고 또 왜 열심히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가? 우리는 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그럼 왜 우리는 그렇게 하는가? 그것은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받은 은혜로 말미암습니다. 은혜 때문이에요. 뒤집어서 말하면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 건강하고 어떤 열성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영위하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은가? 라고 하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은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면은 그게 자연스러운 결과값으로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더 열정적인 열성적인 신앙생활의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말을 제가 드렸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맨날 은혜, 은혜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그 은혜가 정확하게 뭡니까? 은혜의 정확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되죠. 아, 교회 와서 눈물 콧물 쏟는 게 은혜입니까? 아니면 뭔가 감동을 받는 게 은혜입니까? 뭐가 은혜일까요?
은혜는 그런 것들이 은혜 자체는 아니에요. 다만 은혜에 동반되는 현상이죠. 그래서 헷갈리기 쉬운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에 동반되는 현상으로서 내가 마음이 뭉클하고 막 뜨거움이 생기고 막 이러니까 이거 자체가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은혜의 본질은 진리 안에 있습니다. 즉 성경적 진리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은혜예요. 그리고 그때에 동반하는 현상으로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는 누가 누구에게 보냈느냐? 바울이 로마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가 로마서입니다. 로마 교회의 교인들 중에 대부분은 아마도 로마인들이었을 거예요. 원래는 로마의 문화, 로마의 사회 질서, 혹은 로마의 신화, 뭐 이런 것에 아주 푹 절여진 사람들, 그 속에서 평생을 살아왔던 사람들이죠. 그들이 어느 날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느냐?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일이죠. 어떻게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저 이스라엘의 예수라고 하는 분을 메시아로서 그들이 믿을 수 있게 되었는가? 이것만 해도 엄청난 사건이죠. 그것도 그들이 체계적인 복음을 듣고서도 아닙니다. 마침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리고 부활, 그리고 승천까지 그 일이 있었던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갔었던 로마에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그들이 거기에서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이 경험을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와서, 자기가 사는 곳 로마로 돌아와서 이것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들은 사람들 중에서도 로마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아, 그 존재에 대해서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 거, 뭐 이것만 해도 엄청난 일이죠. 아마 성령님께서 강력한 역사하시지 않았으면 그 일이 당연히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사그라들었을 거예요. 자, 일단 로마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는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가 있었을 거예요. 문제가 있죠. 예수님을 믿긴 믿지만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되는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깊이가 그렇게 깊지 않은 좀 피상적인데 항상 머물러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로마인들은 아마 이렇게 했겠죠. 자신들이 예전에 섬기던 로마 신을 섬기던 방식에 이렇게 신만 대치되는 거예요. 대체된 신으로서의 예수님을 섬기는 그런 과거와 같은 방식이 그들에게 이어지진 않았을까?
이런 이유 때문에라도 바울은 로마에 빨리 가고 싶었을 겁니다. 그들에게 가서 체계적인 복음의 진수를 알려주고 또 신앙생활을 하는 방법이나 원리 등도 그들에게 잘 알려줘서 건강한 그 어떤 신앙의 틀 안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는 것, 이게 바울의 목표였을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 가고자 했는데 자꾸 계획이 틀어집니다. 뭔 일이 계속 생겨요. 바울이 가지 못하도록 막는 듯한 일이 꼬이고, 그래서 바울이 로마에 가지 못했을 때에 그는 로마서를 먼저 써서 보냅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서 가르쳐주고자 했었던 내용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서 편지를 먼저 보내죠. 그가 로마서 전체를 통해서 특히 강조하고자 했던 바가 무엇이냐? 구원에 이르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고 이 믿음이라는 것은 오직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로마서를 이제 이신칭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이신칭의라고 하는 것 자체가 로마서의 전체적인 어떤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것을 설명하기 위하여서 쭉 글을 써 내려간 것인데, 두 인물에 대해서 거론을 해요. 두 인물의 이름이 나오죠. 하나는 아브라함이고 또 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그가 경험했던 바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다윗 같은 경우에는 그가 지어서 불렀던 시를 인용한 거예요. 자, 먼저 아브라함에 관한 내용부터 보죠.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언급하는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행위라 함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등가교환. 내가 뭔가 얻기 위하여서 구원이라고 하는, 너는 의로운 자야 라고 하는 선언을 얻기 위하여서 내가 그것에 맞는 값을 치르는 것, 그게 행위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구원받기 위한 목적으로 뭔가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행위인데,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정과 그리고 구원이라고 하는 큰 그 어떤 상급을 받을 때에 자기의 행위값으로 이것을 획득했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는 대단한 사람일 거예요. 어디서나 이것을 자랑하겠죠. 마땅할 거예요. 그 자랑함이 마땅하죠. 아, 내가 이제 하나님 인정받기 위해서 얼마나 빡세게 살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살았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그 커트라인을 넘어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런 얘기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창세기 15장을 이제 인용을 한 것인데 한번 보죠. 창세기 15장 1절에서 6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 위에서 말씀드렸던 여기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되기 이전에 아브라함 있잖아요. 원래 이름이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 시절에 그에게 어떤 중요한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위에서 로마서 4장 3절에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 그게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게 여기셨다라고 할 정도라고 한다면 그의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겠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그 믿음의 내용이란 게 뭐냐? 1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그에게 나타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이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던 그 시절에 지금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진정을 시키시고, 그의 앞으로의 상속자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은 이때까지 그 아내인 사래와의 사이에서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나의 자식이 없으니까 당연히 상속자는 나의 몸종 가장 가까운 나의 시종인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당시 문화니까. 그렇게 말했더니 아니다. 너의 몸에서 아들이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몸으로부터, 너의 씨로부터 아들이 낳을 것이고 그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다. 하늘에 셀 수 없는 별처럼 너의 자손들이 아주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나온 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 더 넓게 보면 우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조상, 그리고 하늘의 무별처럼 많은 주님을 믿는 사람들, 이게 이제 우리들까지 오는데 여기까지 아브라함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 당시에서. 그럼 이제 끽해야 아브라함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뭐겠어요? 아, 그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짜로 자식을 주시겠구나. 그리고 그 자식이 뭐 얼마나 늘어날지 모르겠지만 그게 뭐 얼만큼이겠어 라고 하는 그 그림까지는 다 그리지 못했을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를 통해 그를 위대한 믿음의 조상 되게 하셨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예전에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의문이 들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딱 박아주는 것이 하나님의 이 인정이라면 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라고 하는 스케일이 요거밖에 안 되는가? 우리가 생각하면 더 엄청난 믿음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막연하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환상 중에 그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내가 들은 건지 안 들은 건지 비몽사몽 중에 들은 것도 아니고 명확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가 들었습니다. 명확하고 또렷하게 내용도 아주 분명해요. 무슨 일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 이거 믿는 거 그 어려운가? 여러분이 만약에 아브라함 입장이었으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난 그래도 죽어도 못 믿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못 믿는 게 더 이상한 거죠. 그런데 또 놀라운 반전이 있는 게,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던 이 당시가 명확하게 몇 살이었는지는 나오진 않지만 이 그의 어떤 그 인생의 정황상으로 봤을 때 한 80세 전후로 봐요. 이때가. 이 80세 전후에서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이것을 그가 믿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이것을 의로 여기셨는데, 이때로부터 불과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들을 기다리다 못해서 아내 사래가 아닌 사래의 몸종인 하갈을 통해 아들을 낳습니다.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이죠. 이스마엘을 낳은 것은 무엇이냐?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다려도 안 주시니 이렇게라도 내가 그것을 만들어내야겠다라고 하는 심보죠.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불과 10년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과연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가? 물론 나중에는 정신을 차립니다. 믿음의 조상다운 면모를 보여줘요. 언제? 그의 아들 이삭을 낳았을 때, 100세에 낳았을 때. 말도 안 되는 일이 진짜로 일어난 것입니다. 그 약속의 성취를 그가 경험했을 때에 정말로 믿음의 조상다운 면모를 보이죠. 그래서 뭐 이삭을 이렇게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는 그때에도 죽이려고 했던 것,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서 그 일을 한 거거든요.
그건 근데 그때인데, 우린 중요한 것은 뭐냐? 지점 언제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하셨느냐? 그때가 아니라 100세 이후가 아니라 지금 이때라는 거야. 이스마엘을 낳는 실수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거 모르셨겠습니까? 아시죠? 그 일도 있기 이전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왜 바울은 굳이 이 말씀을 가지고 와서 지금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여기서 우리가 믿음의 본질을 깨닫는다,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음의 본질, 특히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믿음의 본질은 무엇이냐? 우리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서 등가교환에 뭐 가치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비슷한 값어치를, 보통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뛰어넘는 값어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주세요. 그 말씀의 의미가 우리에게 깨달아지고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여지는 것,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즉 우리를 구원하시는 엄청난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믿음의 과정들, 이 모든 것들을 은혜라고 부르죠. 왜냐? 우리가 대단해서 믿은 게 아니잖아요. 반대로 우리를 믿을 수 있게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신다고 하셨으니 이 모든 것에서는 누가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시느냐? 주도적인 역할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은혜라고 부르는 거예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브라함은 이후로도 넘어집니다. 실수해요. 믿음 없는 사람처럼 굴죠. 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 정하신 그를 의롭다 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롭다 칭하신, 인정하신 것을 폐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가져가신다. 오히려 끝까지 그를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이후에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인간적인 죄성이 발현될 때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차단하시고 일로 가야 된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남폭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박영수 목사님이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거기에 나오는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게 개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개가라고 하면 좀 죄송한데 그분이 잘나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를 잡아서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의 인생이 믿음의 조상되었다. 우리의 믿음과 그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뭔가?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에 어떻게 작용하는가? 이해가 되시지 않습니까? 바울의 설명 더 들어보죠. 4절 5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자, 여기서 일하는 자에게 주는 삭이라고 말하는 거, 임금이죠. 등가교환의 가치 아닙니까? 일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임금이라고 하는 것을, 그 가치를 내가 얻어오기 위해서는 내가 그것에 합당한 일을 해요. 그죠? 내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그 임금을 사는 거죠. 아까 아이패드 얘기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일을 해서 의로움을 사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 그나마 이 믿음이라는 것도 당신께서 열심을 내셔서 전달하신 그 진리의 말씀을 믿게 하심으로써 갖게 하신다. 결과적으로 볼 때 의로움은 거저 주신 것이고 이것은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것이다. 자, 이와 관련해서 다윗도 시편 32편에 이런 내용의 시를 노래했다라고 인용한 것. 자, 6절부터 8절까지 보죠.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자, 여기서 불법이 사함 받고 죄가 가리어짐 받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 그 복받은 사람은 누구인가? 다윗 자신이에요. 당장 그 자신부터가, 아, 나는 정말로 불법이 많은 사람인데 나의 죄가 가리어졌구나. 주께서 나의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시고 이 죄가 없다라고 내가 보겠다라고 하셨구나. 그 감격을 노래한 것이고, 이게 다윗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게 진리로 깨달아져서 그 진리 안에 확실히 자리 잡은 우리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우리들에게도 이게 복된 사람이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사람들에게 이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까지 너희들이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어떤 신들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그 신들을 섬겼는가, 어떻게 섬겨왔는가, 얼마나 열심히 그 신들의 사랑을 너희들이 갈구하였고 버림받지 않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가, 그걸 얼마나 애썼는가, 그걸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예수님께 적용하는 믿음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오직 어디에 있느냐? 진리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있다. 이걸 바울이 로마 사람들한테만 얘기한 게 아니라 에베소 사람들에게도 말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2장 8절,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주 명확하죠. 우리의 믿음과 이것으로 말미암는 구원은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설명이 됩니다. 보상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방편으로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그 말씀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깨닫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열심과 열정을 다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은혜가 나에게 있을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당연히 내 영혼의 작용으로서 드러나는 이게 아웃풋이라는 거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갈구합니까? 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소망해요? 기도하지 못하면 또 마음에 또 막 이렇게 부담도 있잖아요. 그게 아, 내가 이 부담을 왜 느끼지? 사실 그 부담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지 않으면 부담 안 느낍니다. 그러나 그 부담은 왜 느껴지냐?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 안에서는 내 육신의 법과 그리고 성령의 의지가, 성령이 원하시는 뜻이 싸우고 있기 때문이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어기기도 하고 또 순종하기도 하고, 그 순종하는 것이 내가 온전히 더 많아지고 더 올바르고 더 커질 때 그것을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 부릅니다. 왜냐? 성령님께서, 성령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가득하게 넘쳐나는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은혜에 감격하고 은혜에 감사하며 그리고 그 은혜에 의지하여 살아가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옥죄고 괴롭히려고 하는 수단이 아니라 그게 우리에게도 가장 좋은 것이니 하나님의 기쁨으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원하시는 바를 말씀하신 거죠. 의무가 아닌 자연스러운 우리 안에서의 변화. 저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앞에 나아갈 그날까지, 천국 갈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길 바라요. 보상으로서가 아니라 은혜로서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